선데이토즈 오랜만에 이제 관심 종목으로 나오는 그런 종목인 것 같습니다. 그 로스트아크, 로아 새로 나왔을 때 굉장히 핫했다가 조용하다가 뭐 디즈니팝 신규 종목이란다.
네. 네.
신규 게임 나온다고 또 기대감이 올랐다가 얼마 전에 상한가까지 갔다가 지금 힘이 쭉 빠졌어요.
네. 네.
이제 매수해도 괜찮을까요?
아, 너무 좋죠. 제가 요거는 또 포인트 찝어드리고 싶은 게 이렇게 거래량 터지면서 상한가 간 종목은 절대 그냥 안 죽거든요.
자리가 좋다. 네. 음,
요런 거는 그냥 정리해 두시고 눈여겨보시면 먹는 자리가 맞기 때문에 가시면 될 것 같고, 스마일게이트 얘기했을 때도 전 그 당시에도 되게 비정상적인 흐름이다 생각을 많이 했던 게, 관련주이려면 만약에 선데이토즈가 스마일게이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으면 그러면 당연히 로스트아크가 출시되었으니까 거기에 대한 기대감이 크고 주가가 오르는 게 맞다고 생각했는데, 스마일게이트가 선데이토즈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 관련주로 엮여서 오르니까 저는 아, 역시 시장은 좀
네. 네. 네, 네. 음. 음. 비이성적이다.
비이성적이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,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차트 흐름이 괜찮은 구간인 게 워낙 하락을 많이 해서 지금 살짝 상한가 한번 갔는데도 지금 121선 위에서 놀고 있거든요. 제가 항상 121선을 강조를 많이 드리는데 요게 지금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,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오늘 음봉 자리가 저는 딱 저가는 아닌 것 같고 한 19,000원까지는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네.
19,670원 여기까지 떨어지면 좀 주워 담아 보시면 요게 다시 한번 무조건 상승을 하는 그런 좋은 차트거든요.
음. 네.
네, 그래서 목표가는 3만 원 이렇게 설정해 드렸고, 손절가는 짧게 잡아드렸어요. 2만 원 밑으로 떨어진다고 하면 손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지금 매수해봐도 괜찮은 상태다. 그리고 지금보다 좀 더 조정을 받아서 19,000원까지 빠질 수도 있는데, 그래도 좀 손절가를 2만 원으로 잡고 19,000원까지 빠지면 손절가 이탈인데요. 그때 매수해볼까요?
아, 근데 이게 네, 그때 매수를 하시고 제가 손절가를 말씀드리는 건 딱 그 가격 오면 팔라는 게 아니라 여기서 거래량이 진짜 몇백만 주 터지면서 긴 장대 음봉을 그리면서 2만 원 밑으로 간다고 하면 파시는 게 맞는데, 오늘 같은 이런 10만 주 밑에 거래량 같은 경우에는, 아, 65만 주구나.
네. 음. 음.
65만 주 정도의 거래량 같은 경우에는 좀 여기서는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올리는 힘이 있기 때문에 저는 시간 외로도 움직일 수 있다고 보거든요, 이게.
음.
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는 지금은 매수 전략으로 가져가시고, 제가 다음 목요일에 왔는데 2만 원에서 큰 장대 음봉이 나온다고 하면 좀 매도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